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특집 이 탄으로 더케이나인 준비했습니다. 블랙과 브라운의 조합으로 깔끔한 이미지 되어 있겠고요. 다양한 옵션들 그리고 차량의 관리 상태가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직접 보시게 되면 정말 마음에 드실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케이나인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입니다. 네, 플래티넘 쓰리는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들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브이아이피 옵션까지 추가를 해놓아서 편안한 후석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가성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성능과 가격 모두 잡은 오늘의 차량 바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이천십팔 년 오월 등록 이천십구 년형의 더케이나인입니다. 플래티넘 쓰리 등급으로 기본 옵션들 풍부하고 후석의 브이아이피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뭐 엔진 미션 그리고 차량의 내구성 아주 뛰어나면서 단순 교환이나 누유, 침수 문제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를 했고요. 일 인 장기로 용도 이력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서 오늘의 더케이나인 전면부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일칠구 보의 오삼삼육 번입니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고 허위 매물 없이 이 차량 그대로 판매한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면부 상태 한번 보시게 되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뭐 하단 범퍼 그리고 하단의 그릴의 모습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되어 있으면서 이 더 케이나인에는 turn signal 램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방향 지시등이 유동적으로 움직이면서 고급스러운 램프의 모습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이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에 리어 램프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작동을 하고 있으면서 상대 차량이 내 차량을 인식할 때도 아주 좋은 시인성까지 뛰어난 램프의 모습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실내 모습 살짝 보실 수 있을 텐데 블랙이 아닌 다크 브라운의 모습으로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turn signal 램프는 이렇게 꺼보도록 하겠고요. 자, 앞쪽에 다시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앙에는 그릴의 모습이 자리를 잡고 있겠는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상태적으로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짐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단부의 외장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천천히 한번 비춰드려 보겠습니다. 뭐 스톤 칩이나 찍힘 그런 것 없이 스크래치도 없으면서 제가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 놓았겠고요. 이제 옆쪽에 프론트 휀다 부분도 문제없는 외장 상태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프론트 휀다 부분의 엠블럼 보시게 되면 당연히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사륜 구동을 탑재를 해 놓아서 더욱더 안전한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는 케이 나인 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십구 인치 휠 되어 있으면서 이번 차량 제가 전체적으로 휠 복원을 해 놓았기 때문에 이런 휠의 상태들까지도 깨끗하게 보실 수 있는 외장으로 다 만들어 놓았으니까 전혀 문제 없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측면부의 외장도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루프라든지 필러 부분, 그리고 차량의 하단 부분까지도 제가 정말 꼼꼼하게 신경을 쓰면서 상품화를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 없는 외장의 컨디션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미처 보지 못한 부분들 만약에 나온다면 제가 다 체크해서 점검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뒤쪽으로 넘어와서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엘이디 리어 램프 잘 나타내고 있겠고요. 이제 반대쪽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네, 케이 나인의 후면부는 좀 각져 있는 것보단 유선형의 이미지로 더욱더 부드러운 럭셔리 세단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들도 정말 인기가 많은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겠고요. 후면부의 외장 상태도 보시게 되면 전혀 뭐 찍힌 것 없이 깨끗한 외장 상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의 하단 부분까지도 다 깨끗한 모습이라서 전혀 걱정 없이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차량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 작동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드럽게 트렁크 열리고 있는 모습이고 위쪽에는 버튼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안에 트렁크 공간 상태 보시면 당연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짐 실으실 수 있게 넓게 공간이 자리 잡고 있으면서 깨끗한 실내 모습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고급 세단의 높은 등급에 들어가는 메탈 플레이트까지 포인트를 주고 있겠네요. 네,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맨 하단부까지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서 침수 상태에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침수 차량이나 전손 차량 제가 매입이나 판매 뭐 전혀 소개를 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약하실 때도 백 퍼센트 무침수의 차량, 무사고의 차량 명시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잘 체크하셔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넘어와서도 문제없는 외장 상태, 완전 무사고라고 말씀드린 만큼 깨끗한 상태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면 더욱더 체크를 해놓고 직접 제가 찾아가서 깔끔한 차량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홈서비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더케이나인 전면부 모습, 뭐 전체적인 모습 다 살펴보게 되셨고요. 플래티넘 쓰리이기 때문에 다양한 변경된 부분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살펴보시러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더케이나인 실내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관리 상태 한번 보시게 되면 뭐 대시보드부터 조수석 시트, 그리고 운전석 시트까지 정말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뭐 베이지 색감이 부담스러우시거나 블랙 색상이 지겨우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깔끔한 브라운의 색감 마련을 해 놓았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넘어와서 보시면 이쪽도 정말 고급스러운 색감 잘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상태적으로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단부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시트 조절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운전석 하단부에는 일렬의 전동 시트 되어 있어서 운전석, 조수석 양쪽에서도 시트 포지션 조절 편하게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그리고 당연히 안전 옵션 마련이 되어 있겠는데요. Driving Safety Tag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아니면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운행에 있어서 안전에 도움이 되는 옵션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바로 옆쪽으로는 핸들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스위치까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아까 잠깐 보여드린 대시보드 쪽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위쪽 상단도 뭐 깨지거나 해짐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쪽의 상태들, 실내 상태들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실내에 타서 다양한 기능들 한번 더 설명을 드리러 안에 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케이나인 앞좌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네, 탑승하셨을 때 더욱더 고급스러운 더케이나인의 인테리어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 다크 브라운이 주는 우아하고 깔끔한 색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실내 관리 상태도 아주 훌륭하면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좁지 않은 넓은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네요. 중앙 쪽 센터 fascia 부분 한번 보시게 되면 운전자에게 편하게끔 정말 간결하게 잘 만들어진 레이아웃들과 전체적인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 키로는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차량키 총 세 개로 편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엔진 미션 상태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입고 후에 기본적인 점검 통해서 엔진 미션 전혀 이상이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시운전 당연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들 꼭 직접 타보시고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행거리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총 주행거리 십오만 칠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총 주행거리 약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로 나와 있겠고요. 연식 대비해서 조금 많은 주행거리이지만 이 차량의 내구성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더 많은 주행에도 이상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전 차주분께서 고속주행으로 많이 운행을 하셨던 차라서 이 차량에도 정말 문제없는 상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 제가 정말 더욱더 가성비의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메리트가 될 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계기판을 한번 보시게 되면 플래티넘 쓰리부터 변경이 되는 부분인데 이 계기판 자체도 슈퍼비전 클러스터 되어 있어서 이런 테마 부분도 다양하게 변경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컬러 디지털로 되어 있는 화면으로 부드럽게 조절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좌측 그리고 우측 방향지시 등 넣게 되시면 잘 안 보이는 사각지대 영역까지도 이렇게 계기판에 화면으로 나타내 주어서 더욱 방향 전환하는 데에 있어서도 안전한 옵션 되어 있겠습니다. 바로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련이 되어 있겠는데요. 뭐 전방 주시하시면서 내비 정보나 안전 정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주행하실 때도 편안한 옵션까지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하단부의 핸들 모습도 보시면 뭐 상단부부터 하단부까지 정말 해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겠고요. 이 케이 나인의 포인트인 핸들 쪽에 우드 잘 나타나주고 있겠습니다. 네, 핸들의 우측 부분에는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제어 버튼 나와 있고 옆쪽에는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중앙 쪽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케이 나인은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닌 팝업 형태의 정말 넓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되어 있겠고요. 당연히 풀터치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터치하셔서 다양한 메뉴들 아니면 뭐 지도 부분들도 이렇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부드럽게 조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는 뭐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들 나와 있겠는데요. 이 공조 패널 위쪽에 블랙 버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열선 시트 그리고 삼 단 통풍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다 정상적으로 기능 작동하고 있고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 쪽에도 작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편하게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전자식 기어 노브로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바로 밑쪽에는 내비게이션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 나와 있겠고요. 맨 밑에 하단부에는 view cam, 그리고 전동 커튼, 전방 센서까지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차량 정말 고객님들께서 많이 원하시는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꽉 찬 화면에 around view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의 모습까지 살펴보실 수 있어서 편하게 주차하시거나 운행을 하실 수 있겠고요. 왼쪽에 다양한 버튼들로 원하시는 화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around view 작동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나와 있겠고요. 이 천정의 상태들도 뭐 전혀 해지거나 까진 것 없이 깔끔하면서 비흡연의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런 상처들 전혀 없고 쾌적한 실내 모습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앞쪽에서 정말 변경되고 다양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옵션들 말씀을 한번 드렸고요. 뒤쪽으로 넘어가서 어떠한 기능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 나인 뒷좌석에도 한번 타보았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정말 넓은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오 인승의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실내 관리 상태들도 정말 깔끔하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 이 브라운 색감이 또 주는 뒷좌석에서도 고급스럽게 느낄 수 있는 색감도 잘 표현이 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브이아이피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 보이고 있겠고요. 도어 트림 쪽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도어 트림도 상단부나 하단부 손잡이 쪽까지 해진 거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았고, 이렇게 위쪽에는 수동 sunshade 커튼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나 열차단 기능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에 armrest 기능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맨 위편에는 공조 패널 되어 있겠고요. 바로 하단에는 브이아이피 옵션 추가를 했기 때문에 양쪽에 되어 있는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뭐 편하게 이런 부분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으니까 조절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쪽에는 후석에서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버튼도 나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브이아이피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앞좌석의 시트 조절뿐만 아니라 내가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도 개별적으로 조절을 해보실 수 있고요. rest 기능을 통해서 더욱더 편안한 좌석의 공간도 마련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프론트 버튼 한번 눌러서 설명을 드리면 바로 앞좌석에 있는 시트, 뭐 각도 조절이라든지 좌석 조절까지 가능한 부분이라서 뒷좌석의 가족분들이나 손님분들 이용하실 때 더욱더 편안한 공간을 마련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 한번 둘러보게 되셨고요. 뭐 주행이나 편의 사항들에 도움이 되는 옵션들 다 마련이 되어 있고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준 더 케이 나인이었습니다. 정말 중후하고 감성 있는 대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께는 더욱더 추천을 해드릴 수 있겠고요. 모든 면에서 훌륭한 이번 차량, 제가 부담 없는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기로 하면서 다음 가격 정리 영상으로 넘어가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차량의 기능적으로나 성능적으로 전혀 문제없이 깔끔하고 완벽한 더 케이 나인이었습니다. 뭐 뛰어난 내구성과 다양한 편의 옵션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을 느껴보실 수 있겠는데요. 가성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 저렴한 판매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카 판매 가격 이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삼십만 원이라는 삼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더 케이 나인 대형 세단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정말 이런 차량 원하시는 분들 많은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기능이라든지 성능 전혀 문제 없이 침수, 누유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문의 주셔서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끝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